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오늘은 테스트 서버에 진짜 역대급으로 밸런스 붕괴라는 소리까지 나올 정도의 패치가 이렇게 됐는데요. 어떤 게 패치됐는지 지금 바로 한번 가보시죠. 자, 이렇게 게임을 시작을 한 다음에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감시자를 이렇게 살짝 볼 때 이렇게 모든 생존자한테 다 보내는 거야. 이게 공장장, 공장장이라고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. 아닌, 아, 이건가 보다. 그니까 시작하자마자 감시자에 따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공장, 이 앞에 빨간색이 감시자 이름이고요. 생존자들한테 어떤 감시자인지 미리 알려줄 수 있는 거야. 자, 이 핑 같은 경우는 공장장은 나한테 붙어있다. 그러니까 공장장한테 쫓기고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예요. 이거는. 그러니까 이게 핑이 두 가지가 생긴 것 같아요. 생존자가. 그 선지자 같은 경우는 시작하자마자 공장장이다 아니면은 뭐 어떤 감시자다 라고 알려주고 시작을 하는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쫓기는 생존자는 그 다른 감시자들, 아니 다른 생존자들한테 미리 이 핑으로 공장장이 쫓아오고 있어요 라고 알려줄 수 있는 핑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더더욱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해독을 돌리고 있으면 왼쪽에 여기 핑이 새롭게 생기신 게 보이시죠? 이걸 누르면은 해독이 몇 퍼센트 진행됐는지도 팀원들한테 공유가 가능해요. 일단은 테스트 서버에 이렇게 패치가 됐다는 점 여러분들한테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